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이번 주는 목요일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오늘 시간에는 가지급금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그 전에 최근에 나온 기사를 먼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5월 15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모 연예인이 회사 돈으로 코인 투자를 한 게 발각이 되면서 횡령으로 재판에 넘겨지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해당 연예인은 본인이 100% 지분을 소유한 법인을 운영하면서 그 법인의 자금을 이용해서 개인 명의의 코인 투자를 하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어떠한 경위로 이 거래가 발각되었는지까지는 기사에 나와 있지 않았지만 예측컨대 국세청 세무조사 과정에서 이 사실관계가 드러나 고발 조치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연예인은 재판 과정에서 개인 재산을 매각해서 횡령액 전액을 변제하겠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이 기사를 통해서 대대적으로 알려지다 보니 뭔가 특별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중소기업, 특히 가족법인 내에서는 규모의 차이는 있겠지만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는 케이스에 해당을 합니다. 아무래도 규모가 크지 않은 법인은 대표자가 최대 주주이면서 자금관리 또한 도맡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고 회사 돈을 인출할 수 있는 구조일 가능성이 높겠죠. 이러한 구조적인 취약점도 분명히 있지만 거기에 더해서 회사 돈, 내 돈 구분하지 않는 잘못된 인식도 한 몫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대표님들께서 가지급금에 대한 위험성을 실제보다 작게 인식하는 측면도 있는 듯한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사례에서처럼 대표님의 가지급금이 횡령으로 확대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회사에 누적된 가지급금은 대표님께 금전적인 손해를 직접적으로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가지급금이 내포하고 있는 위험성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가지급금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 원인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앞선 사례와 같이 대표님이 회사 돈을 직접 인출해가는 경우에는 당연히 가지급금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 외에도 회사 법인카드를 사적인 용도로 사용하거나 업무와 관련이 없는 경조사비를 회사 경비로 반영하는 경우에도 가지급금이 생기게 되고요. 대표님께서 급여를 가져가시거나 배당의 성격으로 자금을 가져가시면서 그만큼 세금 신고를 하지 않은 케이스에서도 가지급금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가 받아야 할 외상대금을 대표님 개인 명의의 통장으로 받는 경우에도 장부상에 남아있는 미회수 채권이 가지급금으로 분류가 될 수가 있고요.
거래처의 대금을 선지급한 이후에 증빙을 받지 않는 케이스에서도 가지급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에 누적된 가지급금은 법인세와 대표님의 소득세 부담을 즉각적으로 증가시키게 되는데요. 가지급금에 대한 이자 상당액에 대해서 매년 법인세, 소득세 납부하셔야 되고요. 그 이자 상당액은 다시 가지급금으로 다시 포함이 되어서 매년 가지급금 규모가 늘어나는 결과가 됩니다. 그리고 대출이 있는 회사의 경우에는 대출금 이자의 전부 또는 일부가 비용 불인정이 되어서요, 법인세 부담이 한 번 더 증가하는 효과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한편 주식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 가운데 몇몇 분들께서 잘못 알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회사에 누적된 가지급금을 굳이 해결하지 않아도 문제없다라고 알고 계신다라는 것인데요. 대표자에 대한 업무무관 가지급금은 특수관계가 소멸되는 시점에 일시에 상여로 과세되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매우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회사의 가지급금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회사를 접고 싶어도 접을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 되는 것이죠. 그래도 이제는 많은 대표님들께서 가지급금의 위험성을 인지하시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들 중에서도 이미 회사의 가지급금이 많이 쌓여 있거나 가지급금이 새롭게 생겨날 가능성이 있는 대표님도 있으실 것 같아서요. 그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의도치 않은 가지급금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법인 계좌의 입출금 내역과 관련 증빙이 1대1로 매칭이 되도록 관리 체계를 마련해 놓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법인카드 사용 내역 중에서 업무 관련 경비임에도 불구하고 사적 경비로 의심할 만한 거래가 있다라면은 그 사용 내역을 입증할 수 있는 영수증과 내부 품의서 등을 내부적으로 잘 관리를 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금일보 등을 활용해서 거래처로부터 수취하지 않은 증빙이 있는지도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들어 놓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회사 자금과 개인 자금을 명확히 구분해 주시고요. 부득이하게 사적 경비 성격의 지출이 회사 비용으로 반영되는 경우에는 그 누적 규모를 내부적으로 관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회사 정관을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가지급금 얘기를 하는 와중에 왜 갑자기 정관을 체크해 보라고 하는지 의아하실 수 있겠는데요. 회사 정관 때문에 예상치 못한 가지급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관의 중간배당 규정을 두지 않는 회사가 연중에 배당금을 수령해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중간배당은 정관의 그 내용이 명시적으로 기재되어 있어야 효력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제도이기 때문에 정관에 정함이 없는 중간배당으로 판정되는 경우에는 결국 업무무관 가지급금으로 분류가 되어서 회사와 대표님께 불필요한 세금 부담을 안겨줄 수가 있습니다. 중간배당뿐만 아니라 현재 회사 정관에 임원 보수 및 상여금 그리고 퇴직금에 대한 지급 규정 등이 마련되어 있지 않는 회사라면 이번 기회에 정관을 전면적으로 손보는 시간을 가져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사 자금을 부득이하게 개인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그 근거 서류를 합법적으로 구비해 놓고 세법에서 인정하는 최소한의 이자라도 책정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표님께서 100% 지분을 소유한 법인이라 하더라도 엄연히 법인과 개인은 별개의 인격체로 보기 때문에 법에서 요구하는 절차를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회 의사록 내지는 주주총회 의사록을 작성해 놓고 금전소비 대차 계약서를 구비해 놓음으로써 향후 불거질 수 있는 횡령 등의 리스크를 현저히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지급금의 히스토리를 매년 사후관리함으로써 장부로 확인되는 가지급금의 규모와 크로스 체크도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가지급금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팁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쌓이고 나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미 장부에 가지급금이 쌓여 있다면 앞으로 가지급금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과 더불어서 누적된 가지급금을 정리하기 위한 플랜이 필요한데요. 사실 가지급금을 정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금액만큼 회사로 돈을 넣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쉬운 방법이지만 이게 가능했더라면 애초에 가지급금이 쌓이지도 않았겠죠. 대표님께서 실제로 회사 돈을 가지고 나간 케이스를 하더라도 다른 재산을 취득하는 데에 그 돈을 사용했거나 이미 다 써버린 상황이실 겁니다. 그리고 가지급금이 있는 회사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금 또한 부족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가지급금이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회사일수록 더욱더 높은 확률로 회사 가용 자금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지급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케이스에서는 회사와 대표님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효과적이고 실현 가능한 플랜 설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용자금의 규모와 가지급금의 해결에 쓸 수 있는 시간적 여유, 매년 감당할 수 있는 세부담의 규모, 가족 구성원과의 관계 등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활용 가능한 방법들을 적절하게 조합하는 것이 플랜 설계의 기본이 됩니다. 저희가 업무를 수행한 과거의 케이스에서는 대표님의 회사의 상황을 고려해서 배당 전략, 자본거래를 활용해서 가지급금을 해결했던 적이 있었고요. 또 다른 케이스에서도 개인 명의로 보유하고 있는 사업용 자산을 활용해서 가지급금 해결 플랜을 설계했던 적도 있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에서는요, 가지급금의 원인 분석 이후에 장부상 가지급금이 실제보다 과도하게 잡혀 있음을 확인했고요. 장부 재정리만으로서도 가지급금의 규모를 크게 감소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채권 정리만으로도 가지급금 중에 일부를 정리한 케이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즉, 가지급금 해결을 위한 플랜을 설계할 때는 모든 회사에 동일한 방법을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각자의 상황에 맞는 플랜을 찾아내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모 연예인의 사례를 들어서 회사 가지급금의 위험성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법인 대표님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할 때에 회사를 사람의 몸에 비유해서 자주 설명을 드리곤 하는데요. 회사에 누적된 잉여금, 이거는 비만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가지급금은 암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회사의 상황이 약물 치료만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 지금 당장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인지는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보신 이후에 판단하시고요. 그에 맞는 해결책과 플랜을 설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